이거를 어떻게 해야 잘 잡고 갔다고 소문이 날까? 또 비 올 땐 라이브죠. 비가 오는 날은 라이브. 비가, 아이고. 비가 오는 날에는 싱싱이는 라이브를 한다. 오. 그렇지만 이거 안 되겠는데? 못하려나? 보자. 될까? 됐어. 안 되네. 되긴 뭐가 돼. 안 돼. 안 돼, 안 돼. 되나? 아. 어? 비 안 오네? 비 와서 라이브 켰는데. 안녕하십니까. 아, 또 와서 비 처맞고 있는 싱싱입니다. 방금 전에 외국인들은 진짜 빠르다. 여자 한 명, 남자 두 명. 바람과 같이 지나갔어. 나는 아, 힘들어. 아, 여기 어디지? 아까 일로 안 쓰니까 우회전. 우회전이겠지. 여기서 좌회전하면 말이 안 되는데. 오! 오! 어, 씨, 어필이야. 아. 안녕하세요. 어, 바이크스 터졌을까요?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충주입니다. 또 끌어야지, 자린이답게. 어, 오늘 진짜 못할 뻔했는데 자전거를 빌려주셨어요. 오, 비 온다. 어, 충주는 지금 아카시아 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요. 짠! 아카시아 나무, 아카시아 나무 엄청 많죠? 아카시아 나무가 지금 충주 자전거길은 굉장히 향기롭습니다. 엄청 아카시아 향기가 킁킁합니다. 안녕하세요. 라이더 싱싱입니다. 또 진짜 라이더로 돌아왔죠? 다리 낫고. 여러분들의 좋아요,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, 지금 제가 어, 다리를 절고 있죠. 예. 그 아직 완치되진 않았는데 많이 컨디션이 좋아져서 또 더워지면 또 못할 것 같고 해서 나왔습니다.
하, 지난번에 충주댐을 안 찍어가지고 오늘은 이제 충주 터미널에서부터 왕복 이십삼 킬로미터? 음. 원래는 십일 킬로미터였는데 항상 저는 더 돌아가니까요. 지금 좀 더 많이 탔고요. 지금 이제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을 했고, 제 자전거는 정말 어, 고장이 났어요. 근데 다행히 제가 나 고장이 난 시점에서 자전거 가게가 있었어요. 그래서 자전거 가게가 있어서 어, 그 스페셜라이즈드 하이브리드를 빌려주셨어요. 한 시간에 만 원. 오늘 제작비 많이 들어갔습니다, 여러분. 씽씽이 오늘 제작비 많이 썼어요. 차비 썼죠? 한 시간에 만 원. 이게 지금 만 원 주고 빌렸어, 만 원. 음, 한 시간에. 근데 지금 두 시간 빌려야 되게 생겼어. 한 시간에 만 원이면 두 시간이면 이만 원이야. 빨리 가야 돼. <laughs> 어, 그러네. 빨리 가야겠다. 나 한 시간이면 될 줄 알았는데 이 뭔 개소리야. 한 시간 안에 못 가, 못 가, 못 가. 어, 그러네. 빨리 가야 되겠네요. 어, 원래 라이브를 더 하려고 그랬는데 라이브 하다가 이거 시간 가면은 제작비가 지금, 여러분 전 지금 제작비가 제작비를 들어가면서 찍어야 될 형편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너무 이렇게 하면 얼굴만 나오잖아. 그죠? 일단 가볼게요. 가서 다시 킬게요. 안녕. 자전거방 가서.